네. 오늘 우리의 정체성은 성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죠. 제자라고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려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을 아들, 나의 장자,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십니다. 여간 우리가 그러한 정체성을 갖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대속의 죽임을 당하시고 그를 믿는 모든 인생들이 이러한 정체성, 이런 신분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신분을 가졌다라는 것의 그 의미 속에는 뭐가 있냐면 이러한 신분에 맞는 삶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 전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라는 그런 이름에 맞는 삶, 제자라는 그런 이름에 맞는 삶, 이것을 성화라고 해요. 왜 성화라고 하냐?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즉 거룩함이 없거든요, 우리 안에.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 별로 없어요. 그런 죄성으로 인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우리가 이런 정체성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에 따른 삶을 성화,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삶이라고 이야기해요. 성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 믿는 그 시점부터 우리를 부르실 그때까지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불완전하죠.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죄성이 나타나요. 탐심이 일어나기도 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끊임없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그런 것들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나의 방향은 뭡니까? 성화의 삶이에요. 거룩함을 이뤄가기 위함의 삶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무릎 꿇어 기도하고 그렇게 또다시 일어나는 삶을 성화의 삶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런 성화의 삶은 보여지게 돼 있어요. 보여지게 돼 있어. 그냥 감춰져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뭘로요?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순종이고 둘째는 섬김이고. 이 두 가지로 내 믿음이, 성화의 삶이 드러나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그 시점부터 우리는 늘 성화의 과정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 성화의 삶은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내가 이웃을 섬기는 것으로 나타나 보여질 때 그것이 성화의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순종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에게서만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서만 나타나 보여지는 생활의 방식, 태도가 순종이라 그랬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순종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순종은 오히려 자기 의를 드러내는 거예요. 자기 의를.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우리들의 이 순종은 내 자신은 더욱더 감추는 거죠. 내 자신은 더더욱더 없어지는 거예요. 누구만 나타납니까? 주님만 나타나는 거예요. 누구만 드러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전서 4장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도 우리가 이러한 섬김의 삶, 제자로서의 삶, 성화의 삶을 살아갈 때 기준이 뭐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런 삶의 방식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과 섬김의 기준은 내가 아니에요. 내가 되면 어때요? 내가 기분 좋으면 순종하고 섬기고, 내가 기분 나쁘면 하지 않고, 내가 형편이 좀 넉넉하면 섬기고, 형편이 좀 모자라면 그러지 않고, 이거는 내가 기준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준이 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은 결코 그렇질 않아요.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이 한번 딱 결정을 하셔버리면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형편에서든지 그렇게 여전히 하나님은 그 일들을 이뤄가셔요. 왜? 그분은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분이 아니시면 우리는 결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이뤄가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순종과 섬김의 기준은 뭐가 돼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 장로는 이것을 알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는데요. 간략하게 그냥 먼저 타이틀만 이야기해 보면 이거예요. 베드로 장로가 이야기하는 섬김에 네 가지의 자세가 있어요. 네 가지의 자세. 첫째는 뭐냐? 원망하지 말고 섬겨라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고. 오늘 9절 원망하지 말고 섬겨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은사를 따라 섬겨라. 10절에 각각 받은 은사대로 그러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은사를 따라 섬기는 거예요. 세 번째는 청지기의 자세로 섬겨라. 청지기의 자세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맡은 자죠. 맡은 자. 맡은 자로서 섬기는 거예요. 맡은 자로서. 네 번째는 목적을 분명히 하여 섬겨라. 목적을 분명히 하여. 그래서 이 목적은 뭡니까? 11절 말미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섬김의 목적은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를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 공동체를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뭐 우리 가정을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섬겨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네 가지의 섬김의 자세에 대해서 교훈을 해주는데요. 먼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살펴보면, 왜 서로 대접하는 일을 원망과 연관시켜서 이야기할까? 왜 원망 없이 대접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까? 대접하다라는 말의 그 헬라어는 제가 적어놨는데 필루크세노이라는 이 단어예요. 필루크세노이. 이 단어를 왜 굳이 이렇게 헬라어로 따져보냐 그러면, 대접한다라고 이야기하면 뭐 국그릇 그런 대접을 생각하니까 헬라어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굳이 대접하다라고 할 때 이 대접은 필루크세노이라는 이 단어인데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먼저는 필로스, 사랑을 뜻하는 필로스라는 단어와 나그네를 뜻하는 크세노스라는 단어의 합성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필로스라는 사랑과 나그네라는 크세노스를 합해놓은 이 단어의 의미는 뭐냐? 나그네에게 사랑을 베푼다 라는 말이 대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그네는 어떤 사람이에요? 떠돌이에요. 떠돌이. 정착해서 살질 않아요. 잠깐 왔다가 머물고 떠나버리는 사람이에요. 두 번 다시 만날지도 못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대접을 이렇게 하는데 원망 없이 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당시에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그 유대인들의 또 그리스도인들의, 당시 그리스도인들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미덕 중에 하나인데, 이 나그네는 그냥 불황자와 같은 그런 나그네가 아닙니다. 나그네의 의미에는 뭐가 있냐면요, 순회 전도자, 또 당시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피해서 떠돌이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떠돌이 신앙인들, 박해를 피해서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나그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한번 왔다가 언제 다시 만날지도 모른 그런 사람들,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들에게 원망 없이 대접하라 라고 하는 것은 힘에 겨워도 내가 참 지금 상황이 넉넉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들이 집에 찾아왔어요. 지금 내가 먹을 것도 나와 우리 자녀들이 먹을 것도 부족해요. 그런데 그들이 찾아왔었을 때, 아 진짜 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아니 다른 데 가지 왜 지금 우리도 먹을 것도 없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먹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옴에 대해서 원망이나 불평이 아니라 힘에 겨워도 그들을 정성껏 대접하는 것이 원망 없이 대접하는 거예요. 원망 없이 대접하는 거예요.
그 나그네, 복음 증거를 위해서 또 복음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길을 떠나는 이들에 대해 그렇게 원망 없이 사랑을 베푸는 것, 이것이 대접하다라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장로는 이러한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섬김이다 라고 이렇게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질적으로 오늘 우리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는 원망 없이 서로 대접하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진짜 그랬는가? 우리 자신들도 봉사하면서 섬기면서 좀 원망을 해본 적은 없는가? 좀 우리 자신들 이렇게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이 방문하셨을 때에 마르다는 어때요? 맛있는 것을 이렇게 준비하는 일로 굉장히 마음이 분주하고 바쁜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마리아를 이렇게 좀 혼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제 쉽게 표현하면 자기 혼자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을 동생이 마리아가 모른 척하고 주님 앞에 앉아서 말씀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그런 봉사, 그런 섬김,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인가. 오늘 우리들의 봉사도 마찬가지잖아요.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으면 또 정말 이렇게 좀 지저분하고 힘든 일들을 내가 해야 되게 되면 어때요? 우리는 이렇게 기쁨으로 하지 못하고 실질적인 원망을 하면서 할 때도 있고 하다가 포기해버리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맡기셨을 때에 우리도 어쩌면 마르다와 같이 이런 원망을 하면서 한 적은 없었는지. 원망을 하면서 봉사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요. 첫 번째는 뭐냐? 수고의 결과가 역효과가 납니다. 애는 써요. 애는 써. 그런데 안 하니만 못해요. 수고의 결과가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런 마음들이 진짜 일어나요. 진짜 일어나요. 제가 제 아내를 위해서 또 저희 가정을 위해서 요즘에 설거지를 좀 자주 하려고 하는데, 설거지 하는데 갑자기 제 아내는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설거지 다 끝내고 나서 차분히 앉아서 차 마셔도 되잖아요. 그런데 제 아내가 가만히 앉아서 쉬는 꼴을 못 보고, 여보 차 물 안 끓여요? <laughs> 이렇게 이런 톤이 아니라 좀 더 강하게 이야기하죠. 여보 차 물 뭐 이런 식으로 좀 좋지 않게 나가죠. 제 아내가 캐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불편한 마음 속에서 봉사를 한다고 했지만 그게 제 마음 안에 진정한 기쁨으로 하지 못했던 그런 마음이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하고 나선 제 마음 안에는 들키진 않았지만 제 마음 안에는 좀 약간의 후회는 있었죠. 죄송합니다. 저희 집안일을 너무 자주 이야기를 드려서. 근데 제가 뭐 교회 뭐 여러 가지 일들은 기쁨을 하는데 가정일은 원망이 좀 되더라고요. 섬기고 봉사를 하는데. 그래서 이야기를 한 거니까 이해하십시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원망하면서 봉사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영혼의 평안이 파괴됩니다. 영혼의 평안이 파괴돼요. 반대로 우리가 원망 없이 봉사를 하잖아요. 섬기잖아요. 그러면 진짜 우리의 영혼에 그런 평안과 기쁨이 있어요. 힘에는 겨워요. 무거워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감당하고 나면 진정한 평안이 있는데, 내가 원망하며 불평하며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잖아요. 그러면 내 영혼이, 내 영이 뭔지 알아요. 성령님이. 그래서 내 영 안에 평안이 없어집니다. 기쁨이 없어져요. 감사가 없어져요. 오히려 더 투덜투덜하게 되고 더 다른 사람을 정죄까지 하게 됩니다. 왜 나만 이런 일을 해야 되냐라고 정죄까지 하게 되거든요. 세 번째는 원망을 하며 봉사할 때 너무나 뻔한 이야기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질 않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 아무리 수고하고 애쓰고 내가 땀 뻘뻘 흘려서 뭔가 해놨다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 그게 뭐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가 봉사하며 섬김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뭐냐? 원망 없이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내게 힘에 겹지만 내가 해야 될 일이다 그러면 그것을 그런 마음가짐으로 행할 때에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는 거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속하신 그런 은혜들을 우리에게 얼마든지 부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에 이야기하겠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는 그 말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여러분 시간도 그렇게 드려야 돼요. 물질도 그렇게 드려야 되고 나의 에너지도 그렇게 드려야지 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제 봉사하려면 오늘 본문에서 주는 교훈이 은사대로 해라 하잖아요. 은사를 따라서 섬겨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은사는 뭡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인데 이 선물은 하나님을 섬기고 남을 섬겨라고 주신 거예요. 섬겨라고. 내 잘났다고 남에게 자랑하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은사는. 그래서 은사 받은 사람은 한없이 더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은사를 받은 사람은. 은사를 받은 척하는 사람들은 늘 교만하지만 진짜 성령의 은사 선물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고 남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허락하신 선물이므로 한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낸다고요? 은사 있다고 남 앞에서 뭐 의시된다고요? 그는 진짜 은사가 아니에요. 더 인격적이 되고 더 겸손해지고 더 허드렛 일, 더 더러운 일, 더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을 찾아가는 사람이 진짜 은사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은사가 잘못 우리에게 이해됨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특권처럼 여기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은사가 있어도 결국은 뭐예요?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게 하려고, 남을 섬기게 하려고 은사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사가 남을 섬기지 못한 것이다 그러면 반드시 그것을 우리는 점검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은사를 따라 청지기처럼 우리는 봉사를 해야 되는데 은사를 따라 섬길 때 어떤 은혜가 있냐면요. 어떤 은혜가 있냐? 첫 번째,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에게 봉사할 기회를 만들어줘요. 내가 이 은사를 가졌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섬기면 어때요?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들과 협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줘요. 기회를. 또 한 가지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그때에서 비로소 찾게 됩니다. 내가 진짜 어떤 존재인가? 성령님이 내게 주신 은사에 따라서 내가 섬겨 나갈 때 내 존재 가치를 그때서 알게 돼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진짜 은사 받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나같이 무익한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은사를 주셔서 섬기게 하셨구나라고 한없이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왜? 내 인생의 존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아니까, 알게 되니까. 그래서 은사 받은 사람들은 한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는 더 앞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연합, 하나 되게 합니다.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고 가정이 하나가 되고, 이런 성령의 은혜, 은사, 성령의 그 마음들이 있는 사람들이 가는 곳곳마다 뭐가 일어납니까? 연합이 일어나는 거예요. 연합. 근데 연합이 일어나지 못하고 자꾸 분열되게 만드는 것은요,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잘못 받은 거예요. 그릇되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사를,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또 그 열매를 통해서 항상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점검을. 그래서 이런 은사를 가지고 청지기로서의 자세로서 우리는 주님께 봉사를 해야 되는데, 11절 말씀에 보면 청지기의 자세를 두 가지 원칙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청지기는 어떠한 원칙이 있어야 되느냐? 첫째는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같이 말을 하는 자가 청지기예요. 청지기가 보여야 될 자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말하는 것. 그러니까 첫 번째, 말에 있어서 기준이, 원칙이 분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말에 있어서. 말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죠. 섬김의 가장 시작은 뭡니까? 말이라고 지난주에 이야기했어요. 말. 말에서부터 섬김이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말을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행동인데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행동하는 것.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행하는 것. 그러니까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행동하는 자가 진짜 청지기라는 거예요. 진짜 청지기. 청지기는 자기의 말을 하면 안 돼요. 청지기는 자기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재주, 자기의 재물, 자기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청지기의 가장 기본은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인정할 때 청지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 청지기는 결코 자기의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 여러분, 시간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질 하나님의 것이에요. 나의 건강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그러할 때 결국은 그러한 봉사와 섬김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서 이렇게 섬겨야 되는가에 대한 이런 베드로 장로의 말씀을 우리는 같이 이렇게 나눠보는데요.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힘의 능력으로 봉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 이거예요. 이게 바로 봉사하는 자세, 섬기는 자의 자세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제자고 성도잖아요. 그러면 우리 삶의 모든 것은 또 모든 영역에서 이러한 삶의 자세가 나와야 됩니다.
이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장에서 일을 하시더라도 돈 때문에 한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셔야지 돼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어떤 일을 하시든지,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자녀로서 어떤 일을 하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뻐하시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주신 말씀, 또 하나님 주신 힘, 힘의 능력, 이런 것으로 우리가 봉사하고 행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삶이 바로 서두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제자의 삶, 성도의 삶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몸부림치는 거죠. 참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너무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 머릿속에, 우리 심령에 온전히 각인되어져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부딪혔었을 때에 이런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삶으로 표현되어져야죠. 표현되어져요. 그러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러한 선한 일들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제자입니다. 먼저는 이 정체성을 꼭 생각하시고 우리의 삶이 이렇게 순종과 섬김의 삶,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의 이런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